제이십 장 폭광성의 괴사 이십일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 장 폭광성의 괴사 이십일 화. 왕정철은 대경했다. 이건의 몸으로 보이는 사람의 몸은 사지가 절단된 상태에서 몸뚱이의 주변에는 사지가 떠다니고 있었는데 흐억. 왕정철은 너무 놀란 나머지 화섭자를 떨어뜨리고 엉덩방아를 찍고 땅에 주저앉아 버렸다. 형님, 귀신이요. 사람이요. 이 녀석, 잠시만 기다려라. 나는 마선을 상대하느라 몸이 오체분시되었지만 이제 고작 머리만 몸뚱이에 붙었으니 말이다. 잠시만 눈을 감고 너도 운기행공하며 내가 가르쳐준 무공을 연공하고 있어라. 눈을 뜨고 있으면 괜히 마음만 산만하고 도움이 되는 것은 없으니 말이다. 헐 형님. 더는 말하지 말고 있으래도. 알. 알겠습니다. 어차피 이곳은 어두우니 형님 말대로 운기행공을 하겠습니다. 그래, 반시진만 있으면 원래 몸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구나. 파지직. 파지직. 이거는 정말 기이하게도 몸과 머리만 온전할 뿐 사지는 그의 몸 주위를 떠다니고 있었으며 이거는 황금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그리고 마선의 시체에서 뇌기가 튀겼는데 이 뇌기는 줄곧 이건의 몸으로 빨려 들어왔고 이 뇌기는 이건의 몸으로 흡수되는 듯이 황금색 광채가 위에서 아래로 훑고 지나갔다. 이러한 기사는 계속 반복되었다. 정철은 이러한 모습을 한동안 보고 크게 경악했지만 그는 이건의 말로 마음을 진정시켰으며 곧바로 운기행공을 하려고 두 눈을 감고 진가신법을 외웠고 정철도 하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놀란 가슴 진정시키고 반각이 못되어 무아의 세계로 빠져들고 있었다. 이건은 지금 마선 만해성의 공능을 흡수하고 있었다. 그는 이 지하 세계에서 놀라운 경험을 하고 있었으니 흠, 마선의 능력은 뇌가 아니라 뇌였군. 그의 능력은 마른 하늘에서도 대기 중에 흐르는 미세한 뇌기를 모아서 사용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었구나. 시간은 흘러서 반시진 가까이 되었으며 이제 이건은 비록 알몸이었지만 그는 온전한 몸이 되었는데 마선의 채찍질에 떨어져 나가 오체가 확실하게 이건의 몸에 붙어 있었다. 더군다나 놀라운 것은 그 흔적이 없이 이건의 피부는 아기 피부와 같았고 티나 흠이 전혀 없었다.
그는 공중에 부양하고 있었는데 그의 몸은 온통 황금빛으로 번쩍번쩍하였고 이제 이건은 서서히 허공답보의 기술로 내려와 천천히 걸었고 그는 가볍게 왕정철에게 접근하였다. 물론 왕정철은 두 눈을 감았으며 또한 무아의 세계에서 유영하고 있었고 이건은 왕정철이 가져온 보찜에 손을 가지고 가서 여벌 옷 중에 흑의 경장을 찾아 자신의 옷을 입었다. 그리고 그는 지하대전을 유심히 보았는데 하하하. 형님, 정말 대단합니다. 이 호국명안공이라는 것은 무공도 아니고 꼭 배교의 주술과 같은데 하하, 정말 신기합니다. 저는 다만 주술을 외웠을 뿐인데 이 칠흑과 같은 어두운 곳을 화섭자와 야광주 없이 밝게 이곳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야광주와 화섭자보다 이곳을 더 밝게 볼 수 있다니 믿을 수 없습니다. 정철아, 신기하냐? 네, 그렇습니다. 형님은 어떻게 이런 주술을 아십니까? 나도 이곳에 오기 전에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내가 잡은 아주 사나운 녀석에게 그 주술을 알아낼 수 있었다. 하지만 정철아, 호국명안공은 하루 한 번 십이 시진만 유지할 수 있다. 하루가 지나면 다시 주술을 외워야만 너는 이 어두운 곳을 낮과 같이 볼 수 있으니까 내가 배운 주문은 한계가 있구나. 나중에 시의적절하게 또한 요긴하게 사용하기를 바란다. 네, 형님. 아, 형님과 같이 있으면 하루가 다른 사람의 십 년을 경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살면서 몸이 사분오열된 상태에서 살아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부활하실 수 있습니까? 보십시오. 지금 형님의 얼굴과 피부는 꿀 떨어지겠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와 같이 티 하나 없이 맑고 투명합니다. 얼굴도 잘생겼고 이런 피부를 가지고 있으니 형님이 나쁜 마음만 먹는다면 세상에 도도한 명문대가의 소저들도 형님의 여인이 될 겁니다. 틀림없습니다. 녀석, 쓸데없는 말은. 그런데 형님, 어떻게 오체가 분리되고 다시 온전해질 수가 있습니까? 혹시 형님은 명옥을 다스리는 명왕은 아닌가요? 죽음과 삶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명왕 말입니다. 허허, 녀석 모든 것이 의문이구나. 하긴 정철아, 잘 들어라. 나는 사실 이곳 중원인이 아니다. 뭐 그것은 예전에 형님께서 제게 말씀하셨고요. 정철은 인상을 썼으며 이건은 그런 정철을 보며 미소를 짓고 천천히 말을 잇는다. 그렇지. 그런데 나는 사실 과거 백이십 년 전에 요동에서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깨어났지. 당시에는 요동 사람들이 사용하는 만주어나 한족의 언어를 사용할 수 없어서 나는 벙어리와 같은 존재로 거지 생활을 하였고, 이런 생활 중에 모용세가의 가장 큰 어른의 도움으로 요동에서 잘 생활할 수 있게 되었지. 물론 언어도 무공도 그분 밑에서 어느 정도 배울 수 있었고, 나중에는 사회생활을 하며 지나다가 우여곡절 끝에서 서장으로 가서 라마승 생활을 하였단다. 와, 승려요. 물론 서장에서 스님의 신분으로 수십 년을 보냈지. 형님, 왜 하필 승려가 되셨나요?
너는 나의 얼굴과 나의 모습을 부러워하지만 나는 사실 이 외모 때문에 여간 생활하기에 불편하였다. 나는 많은 사람을 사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가는 곳에서 꼭 내가 좋다고 따라다니는 여인들 때문에 여간 곤혹을 치른 것이 아니야. 그래서 승려가 되었고, 물론 서장불교는 중원의 불교랑 그 교리가 다르며 승려지만 여인도 취할 수 있었지. 하지만 내가 머리를 밀고 나니 여인들이 나에게 쉽게 다가오지 않더구나. 그래서 한동안 서장에서 스님 행세하며 보냈지. 와, 형님의 초절정 미남 얼굴이 정말 부럽습니다. 여인을 피하고자 승려가 되었다니. 이런 일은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기사입니다. 쓸데없는 말하지 말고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라. 사실 나의 능력은 강우 무림 무공의 원리에서 심하게 벗어나는 것이니 정철아, 당분간 사람들에게는 나의 무공과 나의 능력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겠구나. 사실 나의 온전한 나의 능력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오직 너와 나의 오랜 친구만이 알고 있다. 그 나머지는 아무도 모르는 내용이지. 정말인가요? 장비 같은 수염을 한 정철은 얼굴에 심한 미소를 짓고 함박웃음을 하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